자, 박지원 그리고 라렌 이어받는 허훈.
허훈 선수가 이 대 이 게임을 시, 시도를 하고 있고요.
자, 허훈의 미들 점퍼도 들어갑니다. 석점이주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하고 싶은 얘기를 계속 댓글로 남겨주고 계세요. 김동욱의 석점 오늘은 일찍 터집니다.
오늘은 일찍 터졌습니다.
쓰리 포인트. 허훈과 박지원이 일 번, 이 번을 번갈아 가면서 맡아주면 상당히 좋을 텐데요.
네, 맞습니다.
다시 한번 안쪽 인사이드 이번엔 이겨냅니다. 캐디라렌.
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허훈 오른쪽 팝니다. 허훈. 자, 골 밑에서 외곽으로 라렌 쏘죠. 석점 들어갑니다.
들어갔습니다.
캐디라렌 쓰리 포인트. 이제 지명이 됐고 점점 팀의 주축으로 자리 잡고 있는 선수입니다. 허훈 인사이드, 허훈이 안쪽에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top에서 박지원, 박지원 접근하면서 뱅크 shot 두 점. 자, 박지원도 오늘
별로 알고 있어가지고
투쟁심도 좋고 리바운드도 좋아요. 김현민 top에서 석점 들어갑니다.
들어왔.
자, 상당히 좀 혼란스러웠었는데요. 김영환 안쪽 라렌입니다. 라렌 두 점. 다시 십칠 대 이십일입니다. 일 쿼터 삼십여 초 남아있고 왼쪽 김현민 이번에도 들어갑니다. 이번에도 쓰리 포인트 김현민. 허훈 돌파 안쪽 찔러주는 패스 배달이 됐고요. Wide open 쓰리 포인트 박지원이에요.
박지원 선수 들어갔습니다.
쿼터가 시작됐습니다. 열 점 앞서고 있는 KT소닉붐, 뒤져있는 전주 케이씨씨 이지스입니다. 아, 예, 이정현 그러나 그걸 다시 빼냈습니다.
아, 상대 인터셉트.
박지원이 빼냈고 two-hand 덩크 마이크 마이어스입니다. 인사이드에서 와우, 허훈입니다.
와, 허훈 선수 post up을 저렇게 잘했었나요?
<laughs> 예, 역시 지난 시즌 케이비엘 정규리그 엠브이피다운 성적상입니다. 김현민 또 쏘죠. 또 들어갑니다. 세 개 연속 석점.
이렇게 경기 템포를 올려가면서 early offense 상황을 많이 만들고 거기서 나오는 공격 기회들을 이용하는 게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예. 피지컬이 정말 강력하죠. 박지원 두 점!
지시를 하고 있는데요.
예, 손짓을 해줬고요. 스크린 이용해서 돌파합니다. 자, shot clock이 쫓겼어요. 그런데 이게 들어갔어요.
어, 들어갔습니다.
최창진의 두 점. 다시 한번 오른쪽. 자, 몸싸움이 좀 있었어요. 공격자 반칙입니다. 김동욱. 아, 잘 잘라 들어왔어요. 박지원. 이번엔 두 선수의 호흡이 맞았습니다.
케이스라 한번 이번 시즌 우승 경쟁을 하는데 저희 어,
네. 네. 자, 오른쪽 코너로 내줬는데 수비 발에 맞고 나갔고요. 오, 아, 탄탄한 선수인데. 자, 허훈 선수 무사히 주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김현민 선수가 허훈 선수를 안고, 네, 사랑하는 후배를 걱정하는 마음에 또 안고 어, 벤치 쪽으로 어, 안고 이렇게 이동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같은 선수 중에 하나 송창용 선수 지난 시즌 마흔여덟 게임에 또 많은 경기 출전했습니다. 인바운드 패스 왔어요.
아 이번에 인바운드 패스 정말 좋았습니다.
네, 자, 리바운드 최창진 달려봅니다. 그러나 자, 유현준이 앞을 가로막았고요. 다시 최창진. 자, 호흡을 가다듬고 가겠다는 얘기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번 야,
라렌 쏘지 않았고요. 접근합니다. 자, 그러나 다시 뒤로. 김영환 왼쪽 박지원, 박지원이에요. 두 점 성공. 어, 저희가 중계가 돼서 그렇지 연습 경기 때는 아, 이번에는 박지원 잘 잘라 들어갔습니다.
아 이번에도 박지원 선수 정말 좋은 커팅이었습니다. 또 진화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영리하게 더 플레이를 하는 것 같아요.
네,
자, 전차 최창진의 석점 좀 완료가 되고 또 어, 이따 병원으로 가야 될 그 병원들이 섭외가 돼야 움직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김현민. 자, 라렌 다시 한번 라건아 앞에서 올라갑니다. 미들 점퍼 오랜만에 삼 쿼터 쿼터 마무리 박지원 돌파. 자, 왼쪽으로 빼줬고 김동욱에게 양보 석점 들어갑니다. 네, 그런 모습들이 이 아이들에게 어, 박지원, 박지원 선수에게 예, 그대로 가르침이 됐다라고 봅니다. 사 쿼터 시작됐습니다.
아,
자, 마이어스가 들어왔어요. 어우, 반칙. 자, 오십구 대 육십팔입니다. 어우, 박지원도 먼 거리 꽂아넣습니다. 어제보다는 많이 안 들어가네요. 어제 구십 점을 했으니까요.
네, 맞습니다.
네, 오른쪽 핫코너 김영환 꽂아넣습니다. 석점슛 김영환. 마이어스 post up 뭔가 사이드를 보내는데요. 직접 돌아섭니다. 오, 마이어스 두 점! 엄청나네요.
아, 굉장히 마무리가 좋았습니다. 지금 박준영 선수가 지금 mismatch를 이용하고 있는데요.
네, 잘 빼줬어요. 김영환 또 쏩니다. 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김영환 석점. 아, 김영환 선수가 오늘도 경기 말미에 석점을 계속 꽂아줍니다.
김영환 선수가 쏘면 항상 믿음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박스아웃이 정말 좋았습니다.
네, 박준영, 오, 돌파까지 됩니다. 박준영 and one!
어, 박준영 선수 이렇게 볼 핸들링이 좋은 걸 이렇게 보여주세요.
<laughs> 본인의 존재감 박준영 선수가 이거 하나로 보여줍니다. 아, 상대 수비를 다 젖히고 들어가서 두 점을 만들어줬습니다. 자, 그래도 빠르게 또 뛰어가는 소닉붐.
빠른 트랜지션.
네, 빙글 돌면서 박준영 두 점.
아, 박준영 선수 저 상황에서 침착하게 스핀 무브로 돌아가는 게.
네, 여기서 경기를 자 마무리 짓는 KT소닉붐 그리고 전주 케이씨씨 이지스입니다. 두 팀의 연습 경기 KT소닉붐 구십 대 육십팔로 케이씨씨 이지스를 꺾고 승리를 가져갑니다.